오늘은 같이.
감사합니다. 네.
겨자랑 식초랑 넣어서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똑같이 물냉면도 자르시고 겨자랑 식초는 좀 넣으셔야 됩니다.
네.
야, 너 잘 시켰다. 내 건 좀 비추.
내 거 먹어봐, 유민아. 음.
매운 거 잘 먹어?
못 먹는데 좋아해. 다.
파스파스 방해보다는 자전거 한다. 이렇게 하는데 일로 들어가면 더 들어가는 거야. 이렇게 돌아야 돼. 절대 못 빼고
와, 진짜 많네.
우리 택시 부르자.
그냥 여기서 빠꾸 한 다음에 버스 타는 게 나아.
근데 여기 택시 올려나?
버스, 버스 타면 여기서 바로
아, 아 버스 타, 버스 타.
버스 타자.
아까 그 거기 있지 이편한 세상 그
같은 게여가지고 좀.
역시 아이폰 감성이 있어.
응, 맞아.
그치?
어제랑 똑같이 분홍색이네.
아, 내가 필요해.
국물을 뭐 시키지?
네?
이런 거 취했니? 맥주 시킬까?
응.
아직도 안 시켰어.
그때는
네. 감사합니다.
이거 나올 거든?
깜짝 깜짝.
주문을 받거나?
떡을 안 주신 거 아니야?
아니지 떡볶이인데 어떻게 떡을 안
추가를 해야 되는 거야?
잘못 나온 거야? 여기요. 여기 안에 떡이 없는데.
떡이 없다고요?
네.
잠시만요.
괜찮습니다. 더 맛있어요. 떡 없어서.
그건 좀 아니지.
주적 주적. 현지야 빨리 먹어. 야, 여, 하나.
몇 개 드릴까요?
나, 나 필요해.
두 개 주세요.
네.
세 개 같은 두 개요.
응? 음식이야?
그리고, 뭐 올리고. 지라 고맙다. 이런 좋은 데 추천해줘서.
보여줬어?
여기 설마
안 살 거야. 근데 현정공도 왔었거든 여기.
나눠요.
와.
면이 아주 맛있어.
아.
열쇠고리 조그만한 거.
근데 운거 뭔지 모르고 이거 뭐야?
잘 가지네.
오. 너 우리 회사 찍어서 안 찍었어? 찍었지.
어, 5천 원도 안 내주고 주고 왔잖아.
소. 야, 보고 가서 한번 찍어봐. 아주 좋아.
개지렁이는
아야, 나했어, 나했어.
아.
시작. 청춘아, 바로 지금 청춘.
미안 나 흰 바지 했어 흰 바지.
어. 나 백바지 했어. 아. 육전 여기 찍어서,
육전으로 짠 한번 하자.
응.
육전에서 여기 찍어.
응.
그리고 부추를 올려.
육전으로 짠 한번 하자고.
응.
그러면 너네 눈물 나.
진짜?
어, 엄마.
육전으로 짠, 육전으로 짠 한번 하자.
뭐라고 했는데?
그 사람이 너한테 관심 있다고.
야,
저 너네한테 내가 서운한데.
내가 이따가 다시 해놓을래, 예쁘게.
쓰러졌나?
그래도 완전 오랜만에. 그거 핥아 먹어야 돼 빨리. 그거 찌꺼 안 먹으면 한국이 아니야.
한국인 아니야.
진짜로.
야, 해초 모양 빨리 먹어. 달려들어, 달려들어.
다 먹자 이거.
응.
보거야 다 먹었다.
우리는 거의 여기서 flex 한 거 아니야?
그니까. 네.
문어 사불사불처럼 담갔다가 바로 드세요. 오래 드시면 지키세요. 네? 당 지우고 오라고요?
맞아.
그림자라서 그래.
사람이 싹수하네.
음.
지납니다. 죄송합니다.
음.
아하, 너무 문어 튀김 먹어봐야 되는구나.
어, 시원해.
그, 그거 잡지 말고. 배, 배 잡으면 돼. 이런.
음료.
나는, 난 바닐라 라떼.
바닐라 라떼?
몰랐대? 아이스?
어,
그러고 스콘은?
조금 잼이랑 시나몬.
잼. 어, 좋아. 피자. 개 오갔어.
근데 이게 바람 맞으니까
이 밑에는 뭐야?
아메리카노.
아니야. 뜨겁다고?
뜨거워?
다 부서질 것 같아.
그냥 먹어.
너무 맛있다. 맛있다. 우리 쑥스콘 하나만 더 시킬래? 다 먹었네. 무슨 스콘? 쑥? 쑥. 아, 쑥. 쑥 없지 않아?
감사합니다. 귀여워. 나 잘 산 거 같아. 됐어. 어. <laughs> 잘한다. 좋아, 좋아.
내가 아까 뭐라 하지 않았어?
오.
따를 때?
응, 이쁘게 잘 따라.
아, 그래? 아니, 아니, 직원분이.
안녕. 가.